예, 그러면 이 정도로 쟁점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,
자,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허락해 주시습니까?
네.
네. 되나요? 네. 그 청구인 측 대리인께서 이제 소송 지연이라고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현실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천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 날 탄핵소추가 되었고 오늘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입니다. 아직 삼 주가 안 됐습니다. 그 이제 저희가 청구인 측 인증등본 송부촉탁 신청을 한 것에 대해서 이제 삼십일 일 날 절차에 관한 의견서를 제출한 것을 가지고 한겨레에서 이것을 마치 저희가 자료를 내지 않고, 어, 소송을 지연시키려고 한, 하고 있다라는 뭐 기사를 냈던데 그것은 사실과 다릅니다. 저희가 이런 그 의견서를 낸 거는 헌법재판소법 삼십이 조에 따라서 법에 규정된 절차에 따라서 증거 채택이나 이런 부분을 받고자 함이지 소송을 지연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. 지금 청구인 측에서 저희 보고 이제 그 왜 계엄을 하게 되었는지 여부에 대해서 이제 뭐 의견과 의견을 제시하는데 그 의견이 그냥 의견만 제시하면 되는 건지 각, 뭐 각종 증거까지 같이 제시를 해야 되는 건지 이제 저희가 계속 준비를 하고 있고, 지금 상황이 시시각 뭐 저희가 헌법재판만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시시각각 상황이 변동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 부분에 대한 응대까지 같이 하고 있어서 제가 지난주에 이번 주에 밤을 이틀 샜습니다. 이 지금 고작 삼 주밖에 되지 않았는데 왜 자꾸 소송, 소송 지연시킨다고 하는 그런 프레임을 씌우려고 하는 건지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리고 청구인 측에서 사실은 소추, 소추인단이기 때문에 입증 책임을 지셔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증거라고 제출한 것은 지금 소, 그 소추인 측, 그러니까 민주당 측에서 가짜뉴스, 누구를 암살하려고 했다, 판사를 체포하려고 했다라는 등의 뉴스를 생산을 하고 그것을 받아쓴 언론을, 그 기사를 증거로 제출한 것이 전부입니다. 그것에 대해서 입증된 바는 아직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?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는 계속해서 다툴 거고요. 그래서 왜 계엄을 하게 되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단시간에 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. 실질적으로 아직 삼 주도 채 되지 않았고요. 저희 지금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소송 지연을 한다는 프레임을 씌워주시, 씌우지는 말, 말아주셨으면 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